책 한 권을 반페이지로 요약한 스포일러 충만 북리뷰. 마거릿 애트우드의 시녀이야기. 부커상을 두 차례 수상한 캐나다의 페미니즘 작가 마거릿 애트우드. 그녀가 1985년에 발표한 시녀 이야기는 당시 서방에서조차 만연했던 남성 중심 사회를 전체주의 디스토피아로 감싸 포장한 페미니즘 SF 소설이다. 30년 전 작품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현 시대에서 통용될 수 있는 예리한 통찰이 담긴 걸작으로 평가되며 전 세계적으로 초장기간 베스트셀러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러한 인기와 평판에 힘입어 그래픽 노블로도 출간되었으며 2017년에는 핸드메이즈 테일이라는 미국 드라마 시리즈로도 제작 방영되어 현재 시즌5까지 이어지고 있는 등 몇십 년이 지나도 이 작품의 생명력은 지속되고 있다. 이야기의 배경은 근미래의 아메리카 대륙. 미국은 출생률이 감소하면서 혼란의 시대가 찾아온다. 시대는 쿠데타를 유발하여 가부장제와 성경을 근본으로 하는 전체주의 신정국가 길리어드가 생겨나게 되는데, 이 국가의 사회 구성원에서 남성은 큰 변화가 없지만 여성은 사유재산을 취할 수 없는 종속의 대상으로 전락하며 계급으로 구분되어 버린다. 길리어드 권력층인 사령관의 아내는 파란색, 사령관의 집에서 자비를 하는 하녀는 녹색, 사령관의 아이를 낳는 것이 유일한 일이자 존재 가치인 시녀는 빨간색 등 역할 계급에 따라 입을 수 있는 옷의 색깔도 다르며, 그리고 국가제도 하에서 여성들을 관리하는 아주머니라는 역할 계급도 존재하게 된다. 시녀들은 이름조차 of라는 접두사를 사용하여 사령관의 귀속물로 그려지며 철저한 통제의 삶을 살게 되는데, 그녀들에게는 사령관의 아이를 수태하는 것 외에 다른 일상은 없다. 외출도 제한되며 대화도 금지된다. 게다가 아이를 낳지 못하면 극도의 험한 노동 끝에 죽음이 기다리는 삶이다. 주인공 시녀의 이름은 오브 프레드. 그녀가 프레드 사령관의 집에 배정되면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된다. 그녀는 밤에 사령관의 아이를 수태하기 위한 일을 하면서 남편 루크와 자신의 딸, 그리고 어머니 등 쿠데타 이전의 삶을 회상하며 살아가고 있다. 그러한 끔찍한 일상을 보내던 오브 프레드는 어느 날 사령관에게서 특별한 관계를 제안받으며 서사가 시작된다. 사령관과 오브 프레드는 밤마다 둘만의 게임을 하게 되면서 간간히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이로 발전하게 되고, 나중에는 권력자들만 출입하는 일종의 유흥클럽에도 같이 가게 된다. 그곳에서 그녀는 모이라라는 옛 시녀 친구를 만나게 된다.
같은 시녀 출신이지만 불합리한 사회에 대항하며 길리어드를 벗어난 모이라였다. 사회에 대한 멋진 도전자와 투사를 상상하였으나 결국은 다시 길리어드에 잡혀 사회에 순응하며 퇴폐적인 삶을 살고 있었던 모이라. 이에 오브프레드는 충격을 받는다. 사실 오브프레드는 사령관의 운전기사인 닉과 몰래 육체적 사랑을 나누며 여성으로서 삶의 가치를 찾은 듯 보였고 또한 그것이 나름대로 사회에 대한 도전을 하는 것으로 보였다. 그러나 모이라의 현재 모습, 그리고 같은 시녀 계급이자 레지스탕스였던 오브글렌이 죽음을 당했다는 사실까지 접하게 되면서 그녀는 급격히 현실화되며 공포와 불안감을 겪게 되고 나아가 끔찍하지만 일상적이었던 시녀의 삶을 오히려 갈구하게 되는 상황에 이른다. 그러한 위기의 상황에서 누군가의 도움으로 오브프레드는 사령관의 집에서 벗어나게 되는데 이것이 길리어드에서의 탈출인지 아니면 길리어드에 의한 체포인지는 밝혀지지 않고 독자의 상상에 맡겨진 채로 이야기는 끝난다. 개인의 자유를 최우선 가치로 놓고 있는 서방에서는 디스토피아를 논할 때 조지 오웰의 1984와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를 대표적인 디스토피아 세계관으로 보는 것이 일반적이다. 이 두 세계는 똑같이 개인의 자유를 용납하지 않지만 그를 통제하는 방식에 있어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데, 시녀 이야기는 멋진 신세계의 쾌락적인 우민화 통제 방식이 아닌 1984의 극도로 억압적인 통제 방식을 따르는 전체주의 디스토피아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여성 인권과 성착취라는 시녀 이야기의 핵심 소재를 디스토피아 세계관에 이질감 없이 녹여내고 독자의 즉각적인 공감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1984의 세계와 궤를 같이 하는 것이 보다 자연스러운 것이다. 작가는 우리에게 익숙한 배경 설정을 기반으로 여성 인권 소재를 활용하여 전무후무한 이야기를 만들어내었다. 시녀 이야기의 세계. 남성에게도 유토피아는 아니지만 여성에게는 이만한 디스토피아도 없겠다. 전반적으로 글은 쉽게 술술 읽히지만 중반부까지는 속도가 그리 나지 않는 편이다. 후반부가 스토리 전개 중심인데 반해 전반부는 상황과 심리 묘사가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이다. 게다가 내용을 전개하는 데 있어 시공간이 마구 교차되는 마거릿 애트우드만의 독특한 플롯 때문에 다소 감질맛이 나면서 몰입감이 떨어질 수 있다. 그러나 중반부를 지나면 앞선 모든 상황과 심리 묘사가 전체 스토리로의 몰입과 공감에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는 마거릿 애트우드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후속작인 증언들에서는 그 플롯의 충격과 감동이 절정에 달한다.
시녀 이야기를 읽은 독자라면 필히 시녀 이야기의 15년 후 이야기인 부커상 수상작 증언들까지 꼭 접해보길 추천한다.